시편 139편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은요 다윗이 쓴 시입니다. 총 8편의 시를 한꺼번에 모아놓은 시 중에 하나인데, 이 시편의 연구가들에 의하면 시편 139편은 이제 다윗이 노년이 되었을 때에 자기의 삶의 모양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고백을 드린, 다시 말하면 다윗이 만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인 거죠. 그 시가 시편 139편의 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다윗이 이 시를 쓰고 이 성가대로 하여금, 찬양대로 하여금 이 시를 연주하고 그리고 부르게 했다, 그런 거거든요. 그럼 대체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을까? 우리가 흔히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성정, 성격 혹은 하나님의 특성 뭐 이렇게 표현하긴 뭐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할 때 우리가 흔히 하는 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기에 그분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당신이 만드셨으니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장하실 수 있고 무너진 것도 세울 수 있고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짝처럼 이루어진 전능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 왜 전능하시냐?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깨달아지시죠? 자동차를 만든 사람은 자동차를 고칠 수 있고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또 하나님의 특성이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그런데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지켜내셔야 되니까 모든 것을 뭐예요? 질서 가운데 운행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왜 공의의 하나님이시냐? 왜 하나님은 그 의를 이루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시냐? 그 의가 무너지면, 질서가 무너지고 진리가 무너지면 모두 무너지는 거예요. 사랑도 무너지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그럼요. 사랑도 무너지신다고요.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변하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변함이 없으시다고요. 아멘이십니까? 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그러니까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예비하실 수 있어요. 언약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뭐예요? 이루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것처럼요, 하나님의 속성이 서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마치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하는 그 중심에 뭐가 있는 것처럼, 사랑이 있는 것처럼, 그것처럼요, 오늘 시편 139편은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어떻게 아실 수 있느냐? 모든 곳에 계시기 때문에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는데 그냥 추상적으로 아시는 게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분명히 확실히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이 시작하면서 139편이 계속 이 말이 되풀이돼요. 읽어보세요. 우리 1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1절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뭐 하시나이다? 아시나이다. 2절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아시고 아십니다. 내가 앉고 일어서는 것들도 아시고 내 마음의 생각도 아신다는 거죠. 3절 보세요. 시작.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뭐예요? 아시오니. 아신다. 모든 것을 아신다. 4절 말씀 보세요. 시작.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아신다. 그런 얘기죠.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는 아신다. 대체 뭐를 아시느냐? 대체 뭘 아시는 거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오며 멀리서도 나의 뭐예요? 생각을 밝게 하신다. 내 생각을 아신다고요. 또 보세요. 3절도 다시 보세요. 시작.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십니다. 내 생각만 아시는 게 아니라 내 행위, 내가 어떻게 앉고 일어서는지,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것조차도 아십니다.
또 4절 보세요. 시작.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뭐예요? 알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십니다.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아십니다. 그럼 어떻게 아시느냐? 살펴보셨기 때문에 아신다. 또 뭐라고 얘기해요? 주께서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 밝히 아신다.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게 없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게 하나도 없으시다. 멀리 계시다고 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심령 깊은 곳까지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모르시는 게 하나도 있다 없다? 없다. 그냥 대충 아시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아신다고요. 살펴보시고 아신다고요. 여기서 살펴본다는 얘기는 낱낱이 헤아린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들이 흔히 아는 성경 구절로 얘기하면 내 머리카락의 숫자까지도 살펴서 아신다고. 아멘. 내 머리카락의 숫자를 아는 존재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누구는 알아요? 하나님은 아신다고요. 그 머리조차도 세어보시고 아신다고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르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아니 그럼 하나님은 어쩜 그렇게 잘 아시지? 다윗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자, 7절 말씀 보세요. 7절 말씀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8절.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뭐 하시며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뭐예요? 거기 계시며. 그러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가 천국에 가 있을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 죽어서 지옥에 설령 가 있다 해도 거기 계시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읽어봅니다. 9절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기서 거주할지라도, 거기 거주할지라도. 10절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거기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무소부재하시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다. 내가 멀리 있어도 거기 계시고, 가까이 계셔도 거기 계시고, 내가 심지어는 말이죠, 하늘 꼭대기 있어도 거기 계시고, 지옥 땅떨어지 속에 들어가도 거기 계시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은 거기 계셨다. 다시 말하면 내가 푸른 초장에 있어도, 내 인생 행복하고 기쁨이 충만해도 거기 계셨고, 그래서 나와 같이 기뻐하셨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거기 있어도 주님은 거기에서 나랑 같이 계셨고, 내가 기쁠 때도 함께 계셨으며 내가 슬플 때도 함께 계셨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셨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하나도 없다. 물론 나는 모르는 거 투성이에요. 한번 읽어보세요. 5절 6절 말씀 보세요. 5절 6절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님이 내 앞뒤에 계셨다는 거예요. 앞에서도 계시고 뒤에서도 계시고 내 옆에서도 계시고 언제나 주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셔서 나의 모든 것들 다 알고 계시다. 내가 어디 있든지 물론 그분이 하는 일은 너무 기이해서 나는 알아차릴 수가 없다. 너무 높아서 내 능력이 능히 지식이 미치지 못한다. 내가 하나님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다. 근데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언제나 그곳에 계셨기 때문에, 내 인생의 앞뒤에 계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어요. 세상 사람 다 나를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는 줄로 믿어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도 아니고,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한다고 해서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나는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아세요. 나는 하나님을 알아차리지 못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불평할 때가 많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랑 같이 하고 계셨어요. 그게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어떻게 나와 함께하고 계셨느냐? 11절, 우리 11절 말씀 읽어보세요. 10절 말씀 읽어보세요. 10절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11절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이게 뭐예요? 내가 빛에 있지 않고 흑암이 나를 두른다고. 내가 깜깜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둠 속으로 내가 들어가면 내가 보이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주 빛 하나 없는 게 흑암 아닙니까? 그 흑암이 나를 둘러버린 거예요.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그 빛이 다 사라져져 깜깜한 밤중이 돼요. 그럼 내 눈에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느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12절 말씀 보세요. 시작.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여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께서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빛이 있다고 주님이 나를 보시고 흑암이 둘러쳤다고 주님이 못 보시는 거 아니다. 주님은 빛이 충만하든 어둠이 충만하든 주님은 언제나 나랑 같이 계셨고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 빛 가운데 있어도 나를 아시고 흑암이 나를 둘러싸고 있어도 나를 아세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를 둘러싸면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주님이 나를 버린 것 같아도 주님이 버린 적이 없다고요. 주님한테는 빛이든 어둠이든 일반이라고요. 나한테나 빛은 환하게 보이는 것이고 어둠은 안 보이는 것이고, 나에게나 질병은 사망인 것 같고 그리고 건강함은 생명인 것 같아도 하나님한테는 아니라 빛과 어둠이 당신의 능력을 제어할 수도 없고 당신의 지식을 통제할 수도 없다고. 그분은 빛이 있든 어둠이 있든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영원한 하나님이에요. 어둠 가운데 있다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아니고 빛 가운데 있다고 해서 주님의 뜻이 빨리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무엇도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막을 수가 없다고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게 빛이든 어둠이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을 끌어낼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고 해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하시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존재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그분이 나를 뭐 했대요? 창조하시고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13절 말씀 보세요. 13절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뭐하시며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지으시고 만드셨다. 내 내장을 지으시며. 표현이 재밌죠. 내 눈, 코, 입을 만드시고 이런 그런 보여지는 거니까. 근데 내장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 특히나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를 딱 찍으면 내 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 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그래서 요즘은 의사가 요거 보이시죠? 요게 장이에요. 장 이렇게 꾸불꾸불 보이시죠? 꾸불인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좀 이상하잖아요. 여기하고는 틀리잖아요. 가르쳐줘요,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여기 심장 보이시죠? 여기 심장, 여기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원래 건강한 사람은 이렇게 보이는데 당신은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런데 이 시대는 보였겠어요, 안 보였겠어요? 안 보였어요. 우리도 허준이 자기 스승의 배를 가르고 우이는 뭐 반홉이요, 커졌을 때는 한 마리요, <laughs> 뭐 이거 하기 전에는 우리도 몰랐어요. 허준이 있기 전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모르는 그 내장을 만드셨다는 얘기 뭐예요? 너는 몰라도 하나님은 안다고요. 베베 꼬인 네 심장 다 아신다고요. 베베 꼬인 네 심성 다 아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14절 보세요. 시작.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뭐하심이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15절 내가 은밀한 데서 뭐를 받고 지으심을 받았다. 또 뭐라고 얘기해요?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자, 그러니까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신다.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냐? 어떻게 살펴보셔서 하시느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은 한 군데도 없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그곳에 계신다. 아멘. 근데 그분이 누구를 지으셨어요? 나를 창조하시고 만드셨다. 그러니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어디 있겠느냐. 그분이 나를 창조하셨는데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창자조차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내장조차도 주님이 창조하시고 그리고 모든 곳에서 나를 창조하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나를 모르실 수 있느냐는 거예요. 부모들은 자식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널 모르냐? 내가 낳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나를 모르시겠느냐?
또 계속해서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16절 시작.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아멘. 심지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창조하기 전부터 나를 아셨다는. 나를 창조하기 전부터 나를 아셨다고요. 누가? 하나님이. 그분이 놀라운 기이할 정도로 모든 것을 뭐예요? 이미 책에 기록하셨다고요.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창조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창조하셨다고. 그러니까 내가 있기도 전부터 나를 알고 계셨고 그 이전부터 이미 나에 대한 모든 계획을 갖고 만들어내셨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언제나 나하고 뭐예요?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를 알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19절 말씀 보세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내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그분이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뭐예요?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결국 다윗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슨 얘기가 나오겠어요? 읽어보세요. 우리 23절 말씀 읽어보세요. 22절부터 시작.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다윗이 자기의 인생을 들여다보며 그래, 하나님이 다 아셨어. 내가 지금 와서 깨달은데 하나님은 이미 내가 왕이 되기 이전부터 나를 아셨고 이 왕이 된 이 모든 것들을 이미 하시고 준비하고 계셨어. 아멘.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하, 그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깨달아지십니까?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그리고 요셉이 7년의 풍년을 거치고 7년의 흉년 속에서 그의 아버지 그리고 그의 형제들이 다 애굽으로 이주해 올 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잘못했다. 우리를 용서해달라. 형제들이 무릎을 꿇었을 때 아닙니다, 형님. 모든 것은 다 이때를 위함입니다. 형님들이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겁니다. 아멘. 지금은 왜 그런지 모를 때가 참 많아요. 지금은 말 그대로 하나님은 고난도 유익이 되고, 지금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비하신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지금은 악한 것도 선하게 결실 맺을 줄로 믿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믿음으로 지금은 이겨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예비하신 뜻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고백할 거예요. 아하, 그때 그랬던 것이 이때를 위함이셨구나. 아멘이십니까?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창조전부터 나를 아시고 이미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그분께서 내 모든 내일까지도 만들어 가시는 거거든요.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나이를 먹고 왕이 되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으면서 묵상해 보니, 아, 사울에게 그렇게 위협을 당하며 쫓겨다닐 때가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아, 내가 골리앗을 다 무너뜨리고 그때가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하나님은요, 하나도 놓치는 법이 없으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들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하늘의 그물은 넓고 아주 그냥 여기저기 구멍이 다 뚫린 것처럼 그렇게 볼품없는 것처럼 다 빠져나가는 것도 좀 보여도 하늘의 그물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하늘의 그물은 얼기설기인 것 같아도 하늘의 그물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하늘의 그물은 성한 것 같아도 부족함이 없다. 저 이 말 참 좋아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세요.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언젠간 우리 입술에서 오늘을 바라보며 이 고백을 하게 할 거예요. 아, 그날 그랬던 것이 이때를 준비하시기 위함이었구나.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